쌤이 연휴에 대성에 촬영을 하러 갔었어. 근데 이제 연휴니까 1층에 관리소장님이 계시거든? 쌤을 부르시더라고. 누구냐고. 그래서 이제 가서 얘기를 했죠. 이름이 뭐요? 김젬마입니다. 네? 그래서 아, 김, 톰과 제리 할 때 제, 미음 받침에 마음 할 때 마, 김젬마 하니까 직접 쓰시오 이렇게 주시더라고. 그래서 쌤이 김젬마 썼어. 그랬더니 딱 보시더니 외국인이요? 그러시는 거야. 그래서 아닙니다. <laughs> 그랬더니 이렇게 쓰는 거구만. 날 되게 이렇게 신기하게 보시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부끄럽게 들어왔죠. 사실 쌤 이름에 얽힌 그 썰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너희가 일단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 너희들은 대한민국의 김젬마가 나밖에 없는 줄 알고 있더라고. 얘들아, 그거는 굉장히 크나큰 오해다. 가끔 이제 쌤이 DM을 받는데 안녕하세요, 저도 젬마예요, 이런 DM을 굉장히 많이 받아. 이젬마, 한젬마, 양젬마, 임젬마. 학생들 중에도 많아. 선생님 저도 젬마예요 이러면서 많습니다 얘들아. 민젬마 정말 많아. 김젬마 당연히 있지. 김씨 제일 많잖아 얘들아. 그래서 너희들 그거 오해하면 안 돼. 가끔 너희들 커뮤니티 보면 젬마쌤 네이버 지식인의 글 올림. 나 아니야 얘들아. 나 아니야. 젬마쌤 중고나라에 뭐 물건 팔고 있음. 나 아니야. 나 아니라니까. <laughs> 너희들 오해하면 안 돼. 세상에 김젬마가 나밖에 없다고, 젬마가 나밖에 없다 생각하면 그건 오산이다. 세상 젬마가 너무너무 많아. 알겠니? 나 아니야? 웬만하면 나 아니야. <laughs> 왜냐면 나는 글을 인터넷에 난 남긴 적이 없어요 거의. 그래서 그냥 나 아니야. 알겠지?